안녕하세요. 겜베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농장, 경영 게임들입니다. 스팀게임으로 구성되었으며 농장이나 경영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릴 게임은 러스티스 리타이어먼트입니다. 4월 26일에 출시된 러스티스 리타이어먼트는 픽셀 게임으로 방치형 농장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전체 화면이 아닌 작은 화면 구멍으로 다른 일을 하면서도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독특한 게임입니다. 가격은 7,800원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현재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 음성 지원, 자막까지 모두 가능한 게임입니다. 윈도우와 맥 모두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 또한 이점이라 볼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는 너무 귀여운 러스티와 로봇들, 색감, 또 다른 일을 하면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재미있는 요소로 느껴집니다. 두 번째 게임은 썬헤이븐입니다. 2023년 3월 11일에 나온 게임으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고 가격은 26,000원입니다. 썬헤이븐은 농장을 건설하고 마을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점에선 스타듀밸리와 많이 비슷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8인 멀티플레이어가 가능하며 종족을 고를 수 있다는 점은 스듀와 조금 다르게 느껴지네요. 한국어 인터페이스가 가능하지만 번역 퀄리티가 조금 낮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월드박스 갓 시뮬레이션입니다. 2021년 12월 3일에 나온 게임으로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가격은 21,500원입니다. 월드박스 갓 시뮬레이션은 샌드박스형 게임으로 세계를 창조하거나 파괴, 발전시킬 수 있는 게임입니다. 픽셀 게임이지만 디테일이 살아있는 게임으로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 세계를 더 세밀하게 꾸밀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는 게임입니다. 스팀 소개란에 당신이 쓸 수 있는 정신나간 재밌는 능력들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용, 운석, 산성비, 좀비 등 조종할 수 있는 컨텐츠가 많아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팀버본입니다. 2021년 9월 16일에 출시되었지만 아직 앞서 해보기 게임으로 가격은 27,000원입니다. 사용자 평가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이며 한국어 인터페이스가 지원되는 게임입니다. 게임에 관해 간략한 소개를 해보자면 팀버본은 비버 세력 중 하나를 선택해 정착지를 개척하고 생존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는 가뭄과 유독성 오염수가 존재하는데 이를 대비해 비버들을 지키는 게 주 목적인 게임입니다. 조금 무서운 봇도 등장하는데 봇은 비버들의 일꾼이 되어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픽 또한 정교해 도시 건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게임은 팜투게더입니다. 2018년에 나온 게임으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한국어 인터페이스가 가능하며 가격은 21,500원입니다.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 농장을 경영하는 게임으로 밭을 경작하고 가축을 돌보는 등 클래식한 농장 게임으로 보입니다. 멀티플레이도 지원되기에 친구나 여자친구, 남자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좋겠습니다. 귀여운 색감과 아기자기한 캐릭터들, 펫도 키울 수 있는 게임이기에 즐거운 플레이가 가능하다 생각되어 추천드립니다. 이상 5개의 게임 추천을 마치겠습니다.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게임 추천 영상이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도 재미있는 게임 추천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상 겜베리였습니다. 안녕!